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는 조금 특별합니다. 어쩌면 많은 분들이 쉬쉬하고 넘어가려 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삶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 바로 육십 세 이후 여성의 감각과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그 착각을 확 깨드릴 겁니다. 이 시기의 관계는 말이죠. 단순히 육체적인 것을 넘어서 마치 미슐랭 셰프가 예술 작품을 만들 듯 섬세한 이해와 깊은 배려, 그리고 무엇보다 진심이 필요한 영역이에요. 젊은 시절의 불꽃 같은 열정과는 다른 은은하면서도 깊은 향기를 내뿜는 그런 관계 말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관계 콘텐츠들을 보면서 제가 늘 아쉬웠던 점이 있어요. 중요한 본질은 쏙 빼놓고 겉핥기식으로만 다루거나 너무 선정적으로만 포장해서 본질을 놓치는 경우가 허다했죠. 마치 아름다운 그림을 감상하려는데 액자만 화려하고 그림 자체는 평범한 것과 같다고 할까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제가 수년간 직접 경험하고 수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며 깨달은 진짜 관계의 기술을 아낌없이 풀어놓을 겁니다. 단순한 테크닉을 넘어 상대방의 숨겨진 마음을 열고 그녀의 몸과 마음을 동시에 녹여낼 수 있는 그 적나라하고 현실적인 비밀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드릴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관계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황홀경의 세계로 변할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그 비밀의 문을 지금 바로 열어볼까요? 여러분의 눈과 귀, 그리고 마음을 활짝 열고 따라오세요. 강한 자극보다 안정감, 마음이 먼저입니다. 이것이 바로 관계의 황금률이죠. 육십 세 이후 여성의 감각은 젊을 때와 분명히 달라집니다. 이건 나쁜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변화예요. 마치 와인이 숙성되면서 맛과 향이 깊어지듯 그 감각도 더 섬세하고 미묘해지는 거죠. 육체적인 반응의 속도는 조금 느려질 수 있지만 정신적인 교감과 감성적인 깊이는 더욱 풍부해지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자극이나 빠른 접근은 오히려 마음을 닫게 만들 수 있어요. 상상해 보세요. 섬세한 도자기를 다루듯 조심스럽고 부드러운 손길이 필요한데 갑자기 거친 손으로 확 잡아챈다면 어떨까요? 불안하고 불쾌하게 느껴질 겁니다. 그녀의 내면에서 깊은 거부감이 올라올 수도 있어요. 이 시기에 여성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자극이 아니라 바로 안정감입니다. 그녀의 몸보다 먼저 마음이 열려야 비로소 진정한 교감이 시작될 수 있어요. 마치 닫힌 문을 억지로 부수는 게 아니라 그 문에 맞는 황금 열쇠를 찾아 조심스럽게 여는 것과 같죠. 조급함은 금물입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그리고 꾸준하게 다가가세요. 그녀가 당신 곁에서 얼마나 편안함을 느끼는지, 얼마나 존중받는다고 느끼는지가 관계의 성패를 좌우할 거예요. 이 안정감은 그녀가 당신을 신뢰하고 마음을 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기반이 됩니다. 단순한 신체 부위가 아닌 안심과 신뢰의 포인트입니다. 관계의 핵심을 꿰뚫는 지점이죠. 육십 세 이상 여성은 특정한 포인트가 먼저 존중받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단순히 특정 신체 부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안심과 신뢰를 느끼는 시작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탐험가가 새로운 미지의 땅에 발을 디딜 때 가장 먼저 안전한 기반을 다지고 신뢰할 수 있는 이정표를 찾는 것과 같아요. 그녀의 마음이 당신을 신뢰하고 당신의 손길이 자신을 존중한다는 확신이 들 때 비로소 몸의 감각도 깨어나는 겁니다. 많은 남성들이 바로 핵심으로 가려 하지만 그 순서가 틀린 경우가 많아요. 특히 웹 검색 결과에서도 보셨듯이 이 시기 여성은 폐경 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한 호르몬 변화로 질, 건조증, 성교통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체적 변화를 충분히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이 포인트를 찾는 첫걸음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접촉을 시도하기 전에 그녀의 불편함을 먼저 헤아리고 편안함을 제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급하게 달려들지 마세요. 그녀의 눈빛, 작은 손짓, 어쩌면 살짝 스치는 어깨에서도 그녀가 원하는 포인트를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그곳은 육체적인 공간이라기보다 마음의 안식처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해요. 그녀가 당신을 믿고 의지할 수 있다는 확신, 그것이 바로 당신이 찾아야 할 진정한 포인트입니다. 이 포인트를 건드리는 순간 모든 감각이 깨어날 준비를 할 겁니다. 말 한마디, 손길의 방향, 속도의 차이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이것이 바로 관계의 마스터키입니다. 관계의 깊이는 기술보다 디테일에 달려 있어요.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작은 음표 하나하나까지 신경 쓰는 것처럼 말 한마디, 손길의 방향, 속도의 차이 하나가 반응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의 몸을 칭찬하는 말이라도 진심이 담긴 따뜻한 말과 형식적인 말은 천지 차이예요. 정말 아름다워라는 말 속에는 단순히 외모에 대한 칭찬을 넘어 그녀의 존재 자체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담겨야 합니다. 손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얼음이 녹듯 천천히 부드럽게 다가가는 손길은 그녀의 몸에 긴장을 풀어주지만 성급하고 강압적인 손길은 오히려 경계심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당신의 손길이 그녀에게 주는 메시지는 나는 너를 소유하려는 것이 아니라 너를 존중하고 보살피려는 거야여야 합니다. 웹 검색 결과에서 노인의 성에 대한 사회적 시선이 부정적이라는 점도 고려해야 해요. 그녀가 스스로의 욕구를 떳떳하게 느끼지 못하고 죄책감을 가질 수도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당신의 세심한 배려는 그녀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될 겁니다.
당신의 욕구는 자연스러운 것이고 나는 그것을 존중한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끊임없이 전달해야 합니다. 중년 이후에는 천천히, 부드럽게, 그리고 끊임없이 확인하면서 다가가야 합니다. 이 확인이라는 건 단순히 괜찮아? 하고 질문을 던지는 게 아니라 그녀의 표정, 숨소리, 몸짓 하나하나를 주의 깊게 관찰하며 그녀의 비언어적인 신호를 읽어내는 것을 의미해요. 그녀가 보내는 미세한 신호들을 놓치지 마세요. 긍정적인 신호에는 부드럽게 반응하고 부정적인 신호에는 즉시 멈추거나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이 모든 디테일이 쌓여서 관계의 깊이를 결정할 겁니다. 당신은 관계의 지휘자이자 섬세한 연주자입니다. 이 디테일이 당신을 진정한 연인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기술보다 중요한 건 배려와 관찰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언어이죠. 많은 남성들이 기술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육십 대 이후의 관계에서는 기술보다 배려와 관찰이 훨씬 중요합니다. 웹 검색 결과에서 성생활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소통과 친밀감 증진이 언급된 것처럼 부부간의 친밀감, 신뢰, 소통이 성생활 만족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요. 단순히 성적인 기술만으로는 채워질 수 없는 깊이 있는 만족감은 바로 이 관계적 요인에서 비롯됩니다. 신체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 여성은 윤활제 사용을 고려하고 남성은 발기부전, 치료제 등을 고려할 수 있다는 정보도 단순히 기술적인 접근이 아니라 서로의 신체 변화를 이해하고 적응하려는 배려의 일환으로 해석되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의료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적절한 도움을 받는 것 역시 팔십 대 노인도 이천삼십 퍼센트가 성생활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 통계는 나이와 성생활이 결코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양적인 횟수가 아니라 질적인 만족도겠죠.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 심리적인 요인과 파트너와의 관계가 성적 흥분과 만족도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따라서 서로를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이 바로 만족스러운 관계의 핵심이에요. 그녀의 젊은 시절을 이해하고 현재의 신체적, 심리적 변화를 받아들이며 미래를 함께 설계하려는 마음이 진정한 이해입니다. 단순히 예전에는 이랬는데 하고 과거에 갇히지 말고 지금 우리는 어떠한가에 집중하세요. 서로의 변화를 인정하고 그에 맞춰 새로운 관계의 방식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웹 검색 결과에서도 언급되었듯이 노인의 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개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회가 노인의 건강한 성생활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분위기가 조성될 때 개인 역시 자신의 욕구를 보다 자유롭고 건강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순서를 제대로 이해하는 남자는 관계의 깊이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녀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까지 닿을 수 있는 열쇠는 바로 당신의 깊은 이해와 따뜻한 배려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것이야말로 육십 대 이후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고 황홀하게 만들어줄 진정한 마법의 주문입니다. 당신은 이 마법을 부릴 수 있는 최고의 마법사예요. 이 비결들을 통해 여러분의 밤이 더욱 빛나기를 응원합니다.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나 새롭게 피어날 수 있는 꽃입니다. 당신의 노력과 진심이 그 꽃을 더욱 아름답게 피울 것입니다.